드디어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재미는 계속해서 오늘도 주말도 끝까지 계속 끝까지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프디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참여와 팬분들과 계속 끝까지 덤앤더머. 오케이? 자, 다들 아시나요?
아,
첫 번째 제가 초보를 가르친 분은 흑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르친 분은 지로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르친 분은 이젠 콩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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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순이입니다. 콩순이가 <laughs> 잘해야 돼요. 정말 잘해야 됩니다. 사실 그거 아십니까?
그니까요.
제가 조금 생색 내겠습니다. 어떤 생색이냐고요? 다들 저, 저랑 같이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다 줄을 섰어요, 지금. 근데 왜 저랑 같이 못하는지 아십니까? 다들 너무 부끄러워해. 그리고 대부분, 대부분의 이용자들이 마이크가 없어요. 저는 선수 참여 시에 필수가 마이크라고 생각합니다.
음,
마이크가 없으면 저랑 같이 못합니다. 게임만 있고 마이크가 없는 분들이 허다 마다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랑 참여하고 싶어도 같이 못한다는 거. 저랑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실력 상관없습니다. 왕초보 상관없습니다. 그때사도 상관없습니다. 다만 마이크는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현재 여러분들 콩순 콩순 콩순과 함께합니다. 집중하세요. 네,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이게 다 저랑 고린님이 또 있으니까 또 하고 싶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켜보겠습니다.
그쵸, 고린님?
그렇죠.
<clears throat> 미쳐버리겠네 정말. 네, 그렇다고 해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진짜 다들 어제 아시잖아요. 제 약속 지키는 거. 어제 이제 제가 일부러 휴방을 낸 것도 있는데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오,
금요일날을 웬만하면 제가 휴방을 할까 합니다. 아, 잠깐, 나, 나 웬만하냐 근데? 웬만하면 제가 금요일날 휴방을 하려고 합니다. 왠 줄 아십니까? 이게 시청자, 이게 시청자 유입하는 좀 그런 걸 봤는데 보통 월요일하고 금요일이 가장 시청자 유입이 적더라고요. 그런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금요일날, 월요일은 모르겠는데 금요일날은 웬만하면 좀, 어, 다들 좀 휴방을 하는 게 낫, 낫다고 좀 판단됩니다.
아, 뭐야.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뭐 확실하게 정해진 건 아닌데 그건 랜덤으로 해서 어, 금요일날마다 할지 안 할지는 그때그때 제가 공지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들어온, 지금 들어왔지만 말없이 가만히 보고 있는 두 개 골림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지로님이 지금 들어온 우리 부회장님급 지로님께서 어, 드디어 안 좋은 말을 하셨습니다. 회장직을 이제 포기한다고 하십니다. 아, 흑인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만년 회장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빨판 있습니다. 아래 쫓겨 있습니다. 견제하세요. 대기하세요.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알고 있습니다.
탱크 나왔어요.
여기 스테인 사람 유리합니다.
잡아줄 사람.
스테인 사람 유리하긴 한데 <clears throat>
어, 쪼키가 어디 있는 거야, 근데?
빨리 오세요, 여러분들. 지금 늦으면 안 됩니다. 이거 지금, 이거 지금 공주 지키기 아닙니다.
왜 혼자 가요?
빨리 오세요.
지키는 게 아니라 같이 가는 거죠.
웃기지 마세요. 저만 나쁜 놈 되셨습니까? 아,
아, 이건 뭐죠?
어, 이거를? 어, 왜 저래?
아, 나 계속 기다렸는데 님들이 안 와가지고. 아, 나 지금 앞에서 지금 내가 길막 다 하고 있는데.
이걸?
빨리 그냥 가세요. 빨리 그냥 가세요. 빨리 그냥 가세요. 빨리 그냥 가주세요.
안 돼.
빨리 그냥 가주세요. 그냥 가주세요. 지금은 저희가 손풀기에 취지가 있는 거지, 이거는 지금 천천히 가는 게 아닙니다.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가셔야 돼요. 다음 판도 콩수이님은 계속해서 고정입니다. 자, 헐, 저 마이크 꺼졌어요. 왜요? 마이크 왜 꺼졌죠? 다시 키면 되잖아요. 야, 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자, 키트을 하나 먹고요.
저, 콩수님, 콩, 좀비 죽이지 마요.
이 사람은 먹고요.
좀비 죽이지 마요. 좀비 죽이지 마세요. 좀비 죽이지 마세요. 좀비한테 그냥 두드려 맞게 두세요.
키트을 집고요. 한 개 더 먹고요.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은요, 키트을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 두세 개 이상씩 먹고 있는 김카제와 함께합니다. 레포데 투 캠페인 맵 많아요 그러시는데, 네, 한 열네 개로 알고 있습니다. 열다섯 개인가 열네 개인가 정확히. 그리고 보니까 지금까지 맵을 세본 적이 없네. 한 열네 개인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열네 개 아니면 열다섯 개입니다.
아니에요.
자, 바람소리는 조금만 좀 적당히 좀 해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선수분들 정신 차려야 돼요. 오늘 체르노빌 할 겁니다. 오늘 미션 맵이잖아요. 이거 진짜 오늘 빡센 맵입니다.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자, 일단은, 자, 키스 다, 네, 드셨네요. 망할, 예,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빨리 갈게요, 여러분들. 시간 없으니까. 오늘 제가, 그리고 제가 이따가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빨리빨리. 오늘 못해도 아홉 시 전에는 끝나야 돼요. 깰 수 있으나 모르겠는데.
저도 약속 있어요.
아, 뭐라고요?
저도 약속 있어요.
알겠습니다. 레프트 하겠습니다.
아, 닭갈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체르노빌 하고 가야 돼갖고.
알, 아, 네. 네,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꼭 그렇게 꼭 만나는 얘기 꼭 해야 됩니까? 저 아직 저녁 못 먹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누가 내 방송 보십니까? 내 방송 지금 이중으로 올리면 안 됩니다, 지금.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 다 음소거해주세요. 어? 어? 지금, 지금 콩수님인데, 이거? 에? 아, 잠깐만. Thank you. 저기요, 콩수, 아, 콩수, 콩수, 콩! 콩수님, 콩숭이, 콩숭, 콩숭, 콩숭이, 콩숭이.
어?
아, 지금 콩숭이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마이크가 나가셨대요.
아니, 지금 디, 디, 지금 디스코드 마이크 들리고 있는데, 지금요?
마이크 꺼졌대요.
아니, 아닌데? 방금 전에 들었는데? 뭐죠, 방금? 방금 이중으로 올렸는데?
여러분 빨리 와주세요. 빨리 지금 손풀 빨리 풀어야 됩니다. 이번 맵은 어, 암흑축제하고요. 다음 맵은요. 다음 맵은 그거 아시죠? 다음 맵은 약간 좀 손풀기의 가장 최강의 맵 추놀 코스 하겠습니다.
아싸비오, 아싸비오, 아싸비오.
그게 낫겠죠, 여러분들? 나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가겠습니다. 견제합니다. 대기하겠습니다. 견제할게요. 대기할게요. 자, 앞에 쫓기고 여러분들 쫓기겠습니다. 자, 지금 콩수님이 마이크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요, 다음 판 참여 못합니다, 콩수님. 어, 참여, 참여를, 참여가 안 되는데, 그러면? 어호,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빨리 가겠습니다. 오늘 체르노빌
탱크, 앞에 탱크, 앞에
탱크.
한 번에 또 원코인 깰 수 있으려나?
탱크, 앞에 탱크.
탱크.
깰 수 있겠지, 원코인. 깰 수 있겠죠, 깰 수 있겠죠?
그럼요.
오늘 카제 자신 있습니까? 오늘, 오늘 컨디션 어때요?
그럼요.
오늘 컨디션 어때요, 다들? 컨디션 어때요? 괜찮아요?
저, 좋아요.
음, 아니, 근데 이따 약속 있다는 건 지금도 카제가 저녁을 못 먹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 아닌가요?
눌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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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눌러. 갑시다, 갑시다. Let's go!
그런 거 아닌가요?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눌러. 돌리다 가면 돼.
아니, 저녁 안 먹었냐고, 카제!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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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저녁 먹었냐니까?
예? 저 지금 바빠요, 지금.
김카제, 니 저녁 먹었다니까? 뭐라고?
저 지금 바빠요.
아, 바빠요? 알겠습니다. 이따 가지고 뒤통수 후려 갈기버리겠습니다.
아, 저녁이요? 아, 저녁 못 먹었어요. 형이 안 먹는데 제가 어떻게 먹어요?
아, 진짜요?
그럼요.
음, 알겠습니다.
같이 먹어야죠.
네, 이따가 그러면 닭갈비 먹는 거, 네, 인증스샷 찍어가지고 보내주세요. 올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네.
아, 왜 때려요?
안 때렸어요. 후려 갈긴 거죠. 아, 미친! 자, 저기요! 아, 고래, 아, 미친! 아, 잠깐만!
<laughs>
아, 진짜 이걸 이렇게? 자, 현재 여러분들은요, 자, 웃기끼 고릴라와 함께합니다.
둔두둔두둔둔. 뭐요?
저 이제 돼요?
네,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돼요.
<laughs>
<laughs>
지금 순간, 지금 순간, 지금 콩순콩순 지금 막 욕할라 그랬죠, 지금.
아니요, 또 안 되나 싶어가지고.
음, 괜찮아요. 한두 번도 아니잖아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여러분. 가겠습니다. 근데 지금 콩순이 지금 혹시 이어폰 아니고 지금 스피커로 듣고 있죠?
아니요?
스피커 아니에요?
네.
근데, 근데 왜 내 방소리가 왜 두 번이나 울리지? 지금 누가, 지금 누가 스피커로 듣고 있나요? 김카제죠? 이거 봐, 말아, 말아먹은 겁니까, 김카제야.
뭐만 하면 나예요, 아주 그냥.
자, 레포데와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갈게요. 가겠습니다. 네, 갔다
또 탱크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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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오세요. 자, 맞고 갈게요, 맞고 갈게요, 맞고 갈게요, 맞고 갈게요, 맞고 갈게요, 맞고 갈게요.
있대, 또 탱크 있대. 누구 방이야, 이거? 뭐만 하면 탱크 나와.
맞고 갈게요. 자, 폭발탄, 폭발탄, 폭발탄.
또 탱크 있대.
이거, 여기, 뭐, 여기서 잡는 부분은 의외로 쉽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돌면 돼요, 그냥. 자, 여기서 지금 저희가 지금 목표인지 모르겠는데, 끌고 와주세요. 한 명 끌고 와주세요. 끌고 와주셔야죠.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 엄청 쉽습니다.
아이고, 안 돼.
괜찮습니다. 아, 이거, 어, 지금 내가 유인하러 왔는데?
안 된다.
지금 제가 유인하러 왔는데 말이죠. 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랜만에 여덟 방까지 때려주고. 지금 딜 안 들어갔나, 탱크? 왜 이렇게 딜 안 들어갔어? 죽을 때가 됐는데? 왜, 왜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었습니다. 죽었습니다. 자, 그, 콩순이한테 제가 그, 진통제 하나 주세요.
어, 뭐야?
아니면 치료를 해주시던가. 좋습니다.
해줬어요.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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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오늘 일본어가 정말 잘해줘야 되는데, 진짜. 한 번에 그때 원코인 끌 수 있는데. 우리 그때 원코인 깼을 때 일본어 그때 있었나요? 그때 일본어, 일본어랑 같이 안 했죠, 우리?
있던데요?
아니야, 우리가 체르노빌을 저희가 네 번째까지 엔딩을 봤거든요? 근데, 그때 일본어가 있던 적이 있고 없던 적이 있었습니다. 다시 보기 보니까 일본어 없이 깼던 게 좀 있던데? 아, 어서오세요. 박태준님. 박태준, 박태준! 아, 박태준! 가겠습니다. 네. 네, 이름 안 부를게요. 알겠습니다. 네, 두 번 불렀다고 저렇게 막, 저만 그냥 갈기시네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빨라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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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합니다. 일월 회장님 포기하고 이월 회장님 합니다. 진짜요? 정말이요? 얼마나 저를 죽이시려고. 가겠습니다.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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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합니다. 괜찮습니다. 대기합니다. 근데 지로님 그거 아시나요? 이제 지로님도 이제 선수 투입하셔야 됩니다. 그거 아시나요, 지로님?
좋으셨네요.
지로님 저랑 이제 맨날 이제 연습하셔야 돼요. 지금 이제 선수가 없어서 진짜 이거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laughs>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오, 이치!
어, 아니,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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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머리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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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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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이렇게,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 왜 나야 또? 아, 정말.
몰랐어요?
괜찮아요. 내가 있어요.
몰랐어요? 위치가 전생에, 위치가 전생에 원숭이였잖아요.
안심해요.
래프도 함께 하겠습니다.
뭐?
뚜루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루. 자, 빨리 가겠습니다.
그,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오늘. 이거 빨리 스게임으로 깨야 돼요. 여기 또 진동제 있고요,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지만 오늘은 제가 조금 제가 채팅창을 잘 못 읽어드려도 여러분들 조금만 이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너무 바빠요. 지금 어 빨리빨리 스킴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빨리 제가 또 이따가 또 약속이 있어서 아, 저는 미치겠네요.
어, 고마워요.
우리 같은 팀인 거 알죠?
<laughs> 훈훈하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우리 같은 팀인 거 알죠?
레포드 하면서 이렇게 오디오 채우기가 힘드실 텐데 대단하시네요. 몰랐습니까? 전 이렇게 제가 방송을 십이 년째 하고 있어요. 박태준님.
콩순이 드세요.
우와.
박태준님. 네? 이렇게 제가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가지도 않은 애 누른다고요?
아니, 벌써 올려?
예?
어우, 정말.
안
뚜루뚜루 빨리 오세요.
매너가 없어.
돼.
뚜루뚜루 뚜루뚜루. 저 분명 기다려줬습니다. 님들이 늦게 온 겁니다. 오늘 저 스파르타에 가야 돼요. 지금 체, 이런 실력으로 스파 뭐야 그 체르노빌 하면 개발립니다. 원래 온코인 깨야 됩니다. 온코인. 에?
형만 잘하면 돼요, 형만.
느려요. 웃기지 마세요. 웃기지 마세요. 저 잘합니다. 제가 마이크 끄고 하면 저 정말 잘합니다. 근데 오디오 오디오 비면 안 되니까 제가 그냥 진행을 해야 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기다릴게요. 그래서 기다려줄게요.
어, 뭐야.
기다려줄게요. 기다립니다. 봤습니까? 한 대도 안 맞는 거 지금? 응? 앞뒤를 내가 다 맞고 말이야 지금. 이제 드립니다. 출발! 구인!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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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찾아, 찾아.
얼른요. 좋아 좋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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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리 지로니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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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Nice nice nice. 나, 어 잠깐만, 이걸 당한다고 내가?
기다려라, 닭갈비. 내가 가고 있다.
이걸 당한다고? 허허 참나 이거.
닭갈비 기다려라. 내가 가고 있어.
아, 저 이걸 이걸 또 긁는다고? 이거를 이걸 긁는다고? 야, 정말 진짜 스펙타클하구나 니네들. 자, 파이브 tek 까겠습니다. 자, five tech one. 자, two, three. 좋습니다. 크레이지 넘님 안녕하세요.
기다려라, 닭갈비.
네, 크레이지 넘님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또 이걸 당해 내가?
어이구.
빨리 저 구해주세요, 빨리. 저 왜 안 구해? 장난치지 마. 아, 이거 봐. 장난치니까 내가 눕잖아. 이거 그냥 거? <laughs>
누구예요?
아, 안 되겠다.
너요! 아니. 아니, 이거 지금 장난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누구야?
아, 진짜 왜 갑자기 장난치세요. 나 지금, 나 지금 진지하게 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다 뚫어놨는데, 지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좋습니다. 그냥 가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좋습니다. 지금 오늘은 다큐로 가야 돼, 오늘은. 오늘, 오늘, 오늘 예능 가시면 안 돼요, 오늘. 진짜입니다. 진심입니다, 여러분들. 진심이에요, 진심. 오늘, 오늘 정말 진심으로 깨야 됩니다.
아,
오늘 체르노빌도 이렇게 가시면, 그거 아십니까? 죽으면 또 처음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빡세게 가는 거야, 빡세게. 자, 좋습니다. 그래도 뭐, 콩소유님이 일단 뭐 이전보다는 실력이 많이 느신 것 같아요. 좀 눈에 보입니다. 음. 자, 바로 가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음 판, 네, 말씀하세요.
슈시아님.
여보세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말씀하세요. 다 알고 있습니다. 얼른 말씀하세요. 얼른요.
아, 배터리가 꺼질 줄 알았는데 안 꺼져가지고.
네? 뭐라고요?
그, 마이크, 마이크 배터리요.
뭐 갖고 오지?
괜찮을 것 같아요.
그거 왜 근데 오늘, 오늘 일곱 시에 참전하는 거 아시면서 왜 마이크 왜 충전 안 해주셨어요?
아, 저 풀로 충전된 줄 알고.
아, 아, 아.
메롱 가겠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laughs> 안 돼.
자, 자, 제가 추천하는 바는 그 무선 같은 거 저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어, 정말 제대로 게임할 때는 유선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선은 별로예요, 사실. 음악, 막 이렇게 음악 들을 때나 이제 그런 거나 좋지, 무선 쓰시면 충전 문제 때문에 약간 좀 답답한 부분이 많죠. 괜찮으세요? 대기하세요. 대기합니다. 대기합니다. 가겠습니다. 괜찮으세요? 대기하세요.
아, 체르노빌 큰일 났다. 이제 들어, 이제 챕터마다 탱크 나오고 있네, 체르노빌도.
아, 미친, 뭐야. 다 지금 뒤에 계시는 거죠? 좋습니다. 그렇죠. 무선 얼마나 좋죠. 편의성은 좋은데 이제 계속 할 때는 무선 별로입니다. 지금 저도, 저도 무선이 있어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헤드폰이 지금 제가 지금 세 개나 있는데 제가 방송 임할 때는 저는 무선 안 씁니다. 좋습니다. 자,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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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딜러 빨리 갑시다. 근데 체르노빌은 원래, 원래 매 챕터부터 탱크 나오지 않, 원래 안 와요? 원래 매 챕터부터 탱크 나오는 걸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맞을 텐데?
글쎄요.
맨 마지막 챕터에서 탱크, 탱크 세 마리가 두 마리 나오고. 맞아, 맞아. 매 챕터마다 그 탱크 나옵니다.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네? 뭐라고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요. 오늘 골림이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오늘 그래도 여기 지금 빡세게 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죽으면 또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아홉 시 안에 끝내야 되는데 오늘 그 잘못하면 열한 시까지 할 수 있어요.
그 정도입니까?
오호. 예, 지금 다들 지금 그래서 내가, 내가 말했잖아, 아까부터. 예능, 예능하면 안 된다니까, 오늘? 엄청 빡세게 집중해야 돼요. 그때, 그때 지난번에 다시 보기, 아, 뭐 다시 보기 안 봤어요? 저것 때 얼, 얼마나 집중하려면 저것 때 그 뭐랄까 비지엠을 아예 키지도 않았어요, 그냥. 비지엠을 아예 끄고 있잖아요, 집중하려고. 말도 잘 안 하고. 그렇게, 그렇게 했는데도 겨우겨우 깼다니까? 그거를? 아, 다들 체르노빌을 만만하게 보시는데, 아, 그거 진짜 못 깹니다, 그거. 쉽게 볼 맵이 아니에요. 장대비로 예를 들면 장대비 이십 배 더럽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후방어선이라고 생각하면 최후방어선의 열 배라고 생각하면 돼요, 난이도가. 그거 어떻게 깰 거야, 그거. 그래서 제가 제 집중을, 빡센 집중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어, 그 뭐냐, 콩수니, 아, 콩수이님을 내가 왜 참전을 시킨 이유를 내가, 그, 그, 뭐야, 이유가 뭐냐면, 삼 인팟 개념으로 하려고. 이해 갔죠, 여러분 무슨 말인지? 그리고 딱 일석이조로 콩수이님은 또 같이 또 이렇게 뒤따라 배우고. 좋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제 머릿속에서 나온 잔머리입니다. 자, 가도록 하죠. 좋습니다. 빨리 갈게요.
자, 하트 알오디가 누구냐 그러시는데 라사 앞손님이야. 저희 오픈톡에 맨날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그리고 역캠방 가가지고 매니저 했다가 안 했다가 했다가 안 했다가 또 내 방송 왔다가 또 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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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약간 조금 구라 조금 치는 분이에요 저분. 저는 그냥 상관 안 하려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김카제가 콩수이님한테 진통제 하나 주세요. 저는 스테이 있으니까 저 그러면 됐고요. 자, 그리고 문 열면은 곧바로 가지 않습니다. 콩수이님은 이 멤, 그, 그 스타일을 좀 외우시면 돼요.
네.
좋습니다. 그래도 콩수이님이 지금 저랑 같이 참전한 게 지금 한 네 번째인가 지금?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일걸요.
네 번째 만에 이 정도를 같이 따라오, 같이 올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네 번째 만에 그만큼 잘 한다는 얘기죠. 원래 못 하시는 분들은요, 열 번을 같이 따라해도 이렇게 못 따라와요, 사실.
아, 잘 알려주신 덕분이죠, 뭐.
아, 아닙니다. 얼마, 얼마면 되니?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자, 가겠습니다. 자, 진통제 드셔주세요, 지금. 콩수이님은. 자, 준비하겠습니다. 자, 파이프선은 고릴면 먼저 까겠습니다. 자, 준비, 아, 준비 먼저 갈게요. 하나. 자, 둘. 오늘 왜 이렇게 훈훈하냐고요? 저, 저희 원래, 저희 방 원래 훈훈했어요. 출발하십시오. 저희, 저희 방 원래 훈훈했는데? 안 그래요, 김카제님?
그럼요.
네, 저희 방 엄청 훈훈했어, 원래. 얼마나 훈훈하게요, 저희가. 제가 근처 위치 있다고, 지금 여기?
아, 또 나야. 또, 또 나라고, 제발.
또 그릴림이야? 또 그릴림이야? 우와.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이구야, 감사합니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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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
두 개 감사합니다.
야, 야, 위치. 아. 야, 위치 뭐야, 얘.
자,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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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살려주세요.
어?
전 다 킷 하나 먹을게요. 지금 여기서 일부 죽이는 게 나아요. 피 때문에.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문이 안 열려.
죽, 죽이는 게 나아요. 피 때문에, 피 때문에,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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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아, 위치가 이걸?
아이고, 죽여주네요. 다음으로 가십시다. 자, 다음 레포데와 함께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 레포데 방송 보시면서 지금 빨리빨리 깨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두 번째 매치까지 일반 맵을 진행하고요. 세 번째 매치부터는 바로 지금 방제에 보다시피 새로운 맵은 어그로가 아닙니다. 바로 이제 갈, 거, 갈 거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맵을 하는 대신에 오늘 미션 맵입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어, 체르노빌이라고 오늘 엄청나게 어려운 맵을 할 건데, 그 맵을 진짜 잘 보시는 분들이 진짜 그거죠. 어, 레포데를 할 줄 아시는 분이신데, 자, 하나 보겠습니다. 빨리 킷 드세요. 킷, 킷 드세요. 킷 드세요. 이따가 보시면 압니다, 여러분들. 좋습니다. 결제할게요. 야, 근데 길길이 너 벌써 이십일 갤럭시 벌써 그걸 사전 예약했어, 너? 너 지금 폴드 투 쓰잖아. 폴드 투 쓰는 애가 벌써 이십일을 사전 예약을 왜 해?
아니, 벌써 폰 바꾸려고? 추천 감사합니다. 아, 돈도 많아, 쟤 진짜. 이십 대 스팅어 타고, 더군다나 풀옵션에다가, 스팅어 풀옵션이 오, 거진 육천만 원짜리거든요? 육천이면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를 살 수 있는 금액인데, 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살 수 있는 금액에 스팅어를 선택했고, 이십 대 풀옵션에다가, 그 다음에 중견기업 이상 다니고, 아닌가요? 내가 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아, 저 왜 쏘세요, 고릴님? 어? 웃기기?
아, 쏜 거 아니에요.
웃기기면 다야?
때린 거예요.
어? 웃기기면 다야? 가겠습니다. 견제할게요.
뭐?
견제할게요. 견제할게요. 래프 당하겠습니다. 자, 빨리 가세요. 일단은 여기서 저는 다 눌러주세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빨리 갈게요. 풀업이든 풀업이 아니든 가격 차이 한 칠팔백 정도 차이 납니다. 그렇게 엄청난 큰 갭 차이는 안 나요. 하여튼 결론은 뭐냐? 너 돈 많다고. 견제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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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또 이런 말 하면 또, 또 이제 막 길길이가 또 나한테 이러겠지. 저 할부 인생인데 또, 또, 또 이런 말 하겠지. 자, 가겠습니다.
아, 누르고 와요.
자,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김내인이, 김내인이 길길이한테 하는 말, 뭐? 저보다 스펙이 좋군요? 웃기지 마. 당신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타잖아. 이십, 똑같은 이십 대가. 어? 어, 어디서 돈 없는 척이야? 내가 당신들의 스펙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김내인은 그리고 또 그 중견, 대기업 다니잖아요. 예? 발전소 다닌다며. 예? 그러고 보니까 제 방송의 회원분들은요, 다들 대기업에다가 다들 진짜 다 돈들이 많은 사람들이야, 진짜. 스펙들이 좋아요. 어우, 참나.
아,
다들 머리가 좋은 분들이 많네요. 역시 제 방송은. 그래가지고 그렇게 머리 좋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렇게 날 놀리는 건가? 김고릴처럼?
나는 왜?
자, 가겠습니다. 자, 김고릴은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이십 대에 벌써 군대 가시잖아요. 래프 가겠습니다. 아, 야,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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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 그럼 이십 대에 가지 삼십 대에 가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갈게요.
진짜 너무하네.
헌터. 좋습니다. 아이, 장난이죠. 내가 우리 고릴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데, 내가.
으!
근데 그거 아십니까? 내가 진짜로 많은 분들 모르죠. 옛날에 김노랑 다음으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일본노랑 김고릴이었어요. 몰랐죠? 이거 진짜입니다.
아니에요.
물론 그때 당시에는 김노랑이 그때는 당시 뭐 다들 뭐 아시겠지만 인기가 제일 많, 많았었으니까 걔가 있었어야지만 이제 뭔가 좀 방송에 돌아갔었는데 오, 요즘은요 김고릴, 김노랑이 없으면 방송에 돌아가질 않아요.
저, 카지님은요?
김카제는 일단은 쟤는 풀옵션 같은 애예요.
<laughs>
네.
아, 그러면은
차에 옵션이 없으면, 그러니까 쟤는 차에 그 요즘 춥잖아요. 핸들을 스티어링 휠이라고 하는데 그 열선 같은 존재예요. 김카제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뭐, 차야 뭐, 아내가 뭐 추워도 일단 굴러는 가니까.
아니죠. 저는, 저는 지금까지 물론, 물론 뭐 제가 약간 생생내는 건 아닌데, 저는 차 살 때, 전 무조건 다른 옵션 다 필요 없고, 전 무조건 열선과 통풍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무조건 넣습니다. 그거는 무조건. 무조건 필수입니다. 그만큼 김카제가 필수란 얘기 아니겠습니까?
뭔가 속는 느낌인데?
아, 뭘 또 속, <laughs> 아니, 좋은 얘기를 해줘도 뭐 참 뭘 또 속습니까?
아, 안 돼, 안 돼!
어이가 없네. 가겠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차피 죽어도 어차피 여기
카드님 속는 거예요, 그거.
네?
또 소생이 있어가지고.
속는 거예요, 속는 거.
뭘 속습니까?
그렇죠.
뭘 속습니까? 뭘 속습니까? 뭐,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십니까? 진짜입니다.
괜찮아요. 체르노빌 할 때 우리들이 같은 편인 거 알죠, 고린님?
당연하죠.
자, 이거 킥 버튼이 어떻게, 어떻게 하더라, 이거?
좋았다.
<laughs>
가겠습니다. 결제할게요. 자, 그래도 지금, 그 뭐랄까, 콩수이님이 그래도 지금 네 번째 저랑 참전하시는데, 참 네 번째만 이렇게 지금 잘 따라오고 한다는 거는 정말 잘하시는 겁니다. 진짜로. 이거 제가 괜히 제가 막 빈정대는 게 아니고요. 전 현실 팩트를 말씀드려요. 제가 언제 거짓말한 거 봤어요, 여러분들?
아!
저 거짓말 안 합니다.
아! 아, 이거 슈시아 형만 맞는 머드팩을 내가 맞다니.
아하, 참나. 왜 자꾸 놓습니까? 그러지 마세요. 어, 제가
슈시아 형만 맞는 머드팩을 내가 맞다니.
<laughs> 제가 그냥 콩순이 치료해줬는데 치료해주자마자 십 초 만에 벌써 빨, 빨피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콩순이 알겠습니다. 제, 제가 마음에 안 들으셨군요? 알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이, 괜찮아요. 한두 번도 아니잖아요. 네.
<laughs>
역시 미국 여자, 역시 아메리칸 스타일. 좋습니다. 자, 미국 가서 가장 좋았던 점 세 가지 한번 말씀해보세요.
음, 어, 우선은,
뭐가 있을까요? 네네. 예를 들어서 제가 먼저 예시를 하나 들자면, 제가 먼저 예시를 미국 가면 좀 안 좋은 걸, 안 좋은 걸 미리 말씀드리자면, 일단 교통편, 교통편, 교통편은 좀 부-, 많이 불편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비용이 너무 비쌉니다. 그 뭐야, 병원비, 병원비가 너무 비쌉니다.
맞아요.
그 뭐랄까, 만약에 그 미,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어,
만약에 미국에서, 미국에서 만약에 그 이제 맹장 수술 하나 받는 것도 거진 천만 원급 나갑니다. 수술비가.
와.
진짜.
말이 됩니까? 하지만 진짜입니다. 이거 장난 아니고 진짜입니다.
미국에서 아프면 안 돼요.
예, 진짜입니다. 한국에서 맹장, 맹장 수술을 보험이 안 들었다고 해도 끽해야 백만 원 될까 말까입니다. 맹장 수술이 한국에서는. 근데 미국에서는 그게 거의 천만 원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그게 맹장 수술을 하는 것도. 예, 그래서 미국에 가는 사람들에서 거기서 공부하고 거기서 지내는 사람들 보면은 웬만하면 다 돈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우리 콩수이님을 내가 지금 잘 보이고 있잖아, 지금 내가.
어,
응?
어이구.
탱크.
가겠습니다. 지금, 지금 나 누구랑 말하니?
이게 맞네? 안 맞을 줄 알았는데?
<laughs> 맞아요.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잘 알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제가 한 가지 자랑 하나 할까요? 저, 저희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서울중앙대 나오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약간 유학파라서, 물론 저는 한 번도 해외 가본 적은 없지만 어머니가 자주 말씀해 주셨어요, 저한테.
어, 어, 누가 쫓아온다.
견제할게요. 견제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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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뒤에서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딜 넣으세요. 그렇죠. 좋습니다. 잘하고 있네요. 지금 잘하고 있네요. 그렇죠. Nice good job. 그렇죠. 콩수이님은 일단 지금 완전 죽은 건 아니잖아요. 아까 제가 눈이 말씀드리지만은 버티는 게 중요하거든요. 버티는 게. 앞으로 진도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버텨보세요. 네, 버티는 걸 일단 그걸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 제발요.
나뉘었으면 고래를 죽었다. 나한테 고마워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알았어요. 이거 선물.
견제하세요. 대기하세요. 견제하세요. 대기하세요. 선물이라고요? 흥!
아.
아, 우리 콩수님 눕방 자주 찍으시네요. 이거 선물입니다. 어쭈, 어쭈, 어, 어쭈, 어쭈.
아, 나 왜 쏴요? 어, 누가 나 쐈어, 방금!
어, 카즈님!
아닙니다. 어, 어, 잠깐만요.
고릴님!
어?
어?
죽어라!
어, 누가 나 쐈어, 방금!
<laughs>
누가 우리 카즈 쌌냐? 누구냐? 매너 진짜 없다. 어,
아니, 피가 팔십인데 한 방에 피가 사십이 된다고?
진짜 누구냐, 진짜. 매너가 없네. 무슨 뭐 써도 어떻게? 어, 진짜 매너 없다. 진짜 누굽니까? 어, 진짜 래퍼 생각하겠습니다.
와, 콩수님 방금 내가 살릴 수 있었거든요.
어, 뻔뻔한 거 봐.
누가 나 쏴서 못 살렸어요.